더 위험한 MMORPG 에오스블랙.
이 파이터 클래스를 제가 해봤거든요. 얘가 이제 기존의 그 에오스 레드의 마법 팔라딘 대신에 나온 클래스였는데 예상외로 재미를 좀 못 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소서리스, 얘가 그때는 괜찮았어요. 이제 에오스 레드 때에도 그랬지만은 얘가 전방위적으로 좋아요. 일단은 거의 좀비 모드에 일단 몸빵이 되니까 뭐 stun 씨씨기가 없어가지고 뭐 한 방에 죽일 수는 없지만은 일 대일 맞짱 떴을 때 필드에서 가장 오래 버틸 수 있는 약간 그런 존재였고, 아처 무난하죠. 뭐 웬만한 MMORPG 게임에서는 언제나 그러하듯이 무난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놀랐던 게 이 워리어가 좋더라고요. 동급까지 이렇게 레벨까지 올라갔을 때 이 워리어하고 소서리스가 가장 좋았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씨비티 기간이니까 어, 소서리스로 오늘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닉네임은 아, 가오. 바로 접속되네요. 아, 좋아. 자, 아무튼 한번 접속을 해봅시다. 근데 전반적으로 그때 해봤을 때도 에오스 레드에서 그래픽이 상향된, 그래픽이 상향되고 캐릭감 밸런스를 잡은 약간 업그레이드된 버전인데, 또 에오스 레드를 저번 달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본 저로서는 조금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까. 일단은 그래픽은 요즘 나오는 딱 쓰리디 그래픽이네요. 확실히 에오스 레드보다는 훨씬 더 임팩트가 있다. 이것도 비슷해요, 레드랑. 기본적인 인터페이스 자체가 어, 에오스 레드 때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 게임 지금 할 수 있습니다. 에, close beta라 오픈이에요. open close beta라 아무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전 예약도 공식 홈페이지에서 받고 있으니까 사전 예약도 미리미리 해놓으면 좋아요. 그때 가가지고 또 게임 오픈했는데 가오님 쿠폰 좀 주세요 이런 얘기하면은 답답하거든요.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에오스 레드는 약간 싸울 때 밋밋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스킬들이 막 화려하지가 않아요. 펫이 화려했지. 근데 에오스 블랙은 확실히 기본 평타부터 스킬까지 좀 화려함을 넣었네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접속하셔가지고 켜놓기만 하더라도 시간당 한 번씩 우편으로 이런 식으로 다양한 보상들을 주네요. 뽑기부터 해가지고 조금 모아가지고 뽑을까요? 기본 베이스로 액세서리를 줬으니까 제작에 들어가서 나는 마법사니까 당연히 지혜 팔찌겠죠? 지혜랑 엠피 회복 일단은 요거 만들어주고요. 지혜 팔찌 만들어주고 지능 반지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귀걸이는 공격력이 모든 공격, 방어력은 모든 방어. 어차피 마법사는 무조건 공격으로 갑니다. 자, 자, 요렇게 착용을 해주고 마리의 지혜 팔찌도 착용을 해주면 전투력이 조금 더 올라가고요. 에오스 블랙도 이제 전투력 게임입니다. 이게 에오스 레드 때 이제 문제점이라면 문제점이 뭐냐면은 가방, 인벤토리가 항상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 에오스 레드 그 공식 방송 때 그때 이제 인벤토리와 관련해가지고 질문을 했는데 불필요한 것들을 삭제를 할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겠다. 이번 에오스 블랙 때는 조금 불필요한 아이템들, 굳이 필요 없는 아이템들이 인벤토리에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게 업데이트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뽑기가 총 세 개구나. 변신, 인형, 탈 것까지 세 개가 있네요. 과금이 좀 빡셀 수도 있겠는데 이게 이제 영웅까지는 거의 뽑을 것 같고, 전설은 이제 초반에 자연빵 뽑기 해가지고 전설까지는 아마 뽑을 수 있을 거고, 신화는 좀 이제 도전하는 그런 개념으로 갈 수도 있어요. 한번 뽑기를 한번 해볼까요? 임팩트 어떨지. 상급 영혼체 열한 번 소환권 최대 영웅까지 주네요. 가봅시다. 임팩트는 누가 봐도 별다른 희귀 이상 나올 것 같은 임팩트가 없었죠. 중급 영혼체 최대 희귀까지 나온다. 오, 아, 이렇게 이제 뭐가 뜨면은 희귀가 나왔다는 것 같은데? 아, 오, 임팩트 족빠지네요. 키르세우스가 날아가면서 브레스 뿜어야. 오, 요거 뽑기에 임팩트 좀 넣었는데? 다음은 상급 패밀리. 얘는 또 뭐야? 오, 오, 이거 뽑기에 임팩트를 좀 화려하게 넣었는데? 어? 자, 강화해가지고 실패 시에는 장비가 소멸할 수 있다. 웬만하면은 한 칠까지는 뜰 거예요. 오씨. 어, 임, 임팩트 보소. 어, 임팩트 화려한 거 보소. 자, 요렇게 강화하면 됩니다. 개멋있네요. 다음은 귀걸이. 예, 에오스 블랙 혹시라도 에오스 시리즈를 안 해보신 분들은 제 방송 보시면은 꽤 많은 팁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저도 아! 이 새끼 보소.
대장장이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 새끼 기술이 없는데요. 오른쪽에 퀘스트 창이랑 왼쪽에 사냥을 누르는 레이아웃이 화면을 너무 많이 차지한다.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이제 게임사에다가 얘기를 하면은 게임사들이 패치를 해주는 거죠. 제가 봐도 이쪽이 좀 크긴 하네요. 이거 좀 사이즈를 삼분의 일 정도로 줄이고, 지도 같은 경우에도 굳이 이렇게까지 크게 만들 필요가 없다. 또 이것도 삼분의 일만 자르면은 전체적으로 화면 보는데 넓게 볼 수 있긴 하겠네요. 그런 얘기를 해야 게임사가 아, 유저들이 이런 점에서 불편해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과금 요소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은 아까 말했던 영혼체, 그 다음에 신수, 그리고 familiar, 그리고 캐시 악세. 지금 이벤트로 주는 거는 캐시 악세가 세 개로 줄긴 했거든요. 귀걸이, 팔찌, 그리고 반지 세 종류라, 사실 뭐 변신 뽑기, 인형 뽑기, 펫 뽑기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미 다른 게임에서 많이 해봤단 말이야. 근데 이제 악세가 쌍으로 끼냐, 이게 쌍악세는 아닐 거야. 아이템용 반지 하나랑 캐시 반지, 그리고 캐시 팔찌 하나랑 아이템 팔찌, 캐시 귀걸이 하나랑 강귀걸이. 근데 이런 면에서만 보면 캐시 악세, 원래 에오스레드 때에는 캐시 악세가 귀걸이, 반지, 팔찌, 성물, 유물, 펜던트, 목걸이 이렇게 해가지고 에오스 레드 때에는 캐시 악세가 아마 한 일곱 종류가 있었을 거예요. 여기에서 캐시 악세를 네 개를 빼는 대신에 변신하고 탈 것을 넣은 듯. 이렇게 따지면은 과금 요소로 보면은 에오스 레드랑 얼추 비슷하거나 두 개 정도 줄은 거라고 보긴 해야 되는데, 일단 본 서버가 오픈한 다음에 어떻게 뭐 추가가 될지 줄어들지 그거는 한번 좀 봐야겠네요. 자, 일단 에오스 블랙 예, 씨비티 일 일차 한번 플레이 해봤고요. 한 번씩들 즐겨보십시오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그래픽도 잘 나왔고 게임성도 뭐 떨어지진 않아요. 다른 MMORPG like류에 비해서 특별히 뛰어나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그렇다고 뭐 꿀리진 않은 무난한 잘 만든 게임 나왔다 라고 리뷰 한번 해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